안녕! 좋아 친구들 반갑다. 또 즐거운 역사 시간이 돌아왔어. 오늘은 15강 민족문화 수호운동이라는 제목으로 일제강점기 시기의 문화에 대해서 배워볼 거야. 등교 개학을 하다가 다시 또 오랜만에 온라인 클래스로 돌아오니까 적응이 안 되겠지만 또 지난번처럼 열심히 들어서 꼭 이번 학기 제대로 역사를 공부할 수 있도록 하자. 우리가 선생님이 계획한 강의가 크게 20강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제 거의 다 왔어. 이제 벌써 15강이잖아. 좋아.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수업을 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등교 개학을 하는 동안 수행평가를 진행해서 기존의 내용들, 일제강점기의 내용을 많이 잊어먹었을 것 같아. 그래서 선생님이 한번 복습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자. 먼저 일제 통치에 대해서 우리가 순서대로 정리를 해봤어. 1910년대에는 군인 총독, 헌병경찰, 막 조선 태형령 이런 것들이 있는 무단 통치가 있었고, 1920년대 같은 경우에는 기만적인 정책을 통해서 민족을 분열시키고 친일파를 양성했던 문화통치, 즉 민족 분열 통치가 일었었고, 1930년대와 40년대는 막 인적 수탈, 물적 수탈, 너희들 막 군함도 이런 거 기억나지? 그 다음에 황국 신민을 이제 육성하는 그런 민족 말살 통치가 있었어. 그래서 우리가 10년대, 20년대, 그리고 3, 40년대를 구분해서 일제 식민지 통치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다. 이런 식민지 통치에 대항하는 민족적인 저항의 움직임도 우리가 공부를 해보았으니 보도록 하자. 먼저 1910년대 가장 핵심적인 거는 3.1운동과 임시정부의 수립이라고 할 수 있었어. 3.1운동을 본 일제는 그 통치 방법을 무단통치에서 이른바 문화통치, 민족 분열 통치로 바꾸기도 했지. 1920년대 같은 경우에는 크게 우리나라의 민족운동이 민족주의 계열과 사회주의 계열로 나눠져 있었어. 그래서 이들은 민족주의 같은 경우에 실력 양성운동을 하고, 사회주의 같은 경우에는 노동자 농민을 위한 막 쟁의투쟁 이런 것들을 벌이고, 그다음 둘이 힘을 하나로 합치는 민족유일당 운동, 60만세 운동이나 광주학생 항일운동, 신간회 같은 활동들을 너희들이 떠올리면 완벽하게 공부를 한 거다. 자, 일제가 거의 패망할 것으로 보이는 1930년대와 40년대에는 국내외에서 건국을 준비했었어, 실질적으로. 그래서 경제적인 평등, 그리고 민주공화정 정부를 수립해야겠다라고 하는 시대적인 그런 욕구들이 많이 들어가 있었다. 그럼 이런 일반적인 투쟁 말고 좀 더 무장투쟁에 집중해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게. 1910년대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국외 독립군 기지를 건설해서 언제든지 일제와 한판 붙을 수 있게 무장투쟁을 준비하는 시기였어. 1920년대에는 10년대에 준비한 무장투쟁의 힘을 바탕으로 본격적으로 한판 붙는 거였지. 우리가 봉오동 전투, 청산리 전투 이런 것들 기억나지? 그리고 시련을 겪었지만 자치정부인 3부까지 수립을 하면서 우리는 끊임없이 무장 독립 전쟁을 벌여왔던 걸 너희들이 기억을 할 거다. 거기다가 이 시기에 활동하셨던 의열투쟁을 했던 단체, 바로 의열단, 김원봉이 이끌었던 의열단도 너희들이 잊지 않았으면 좋겠다.
30년대, 40년대에는 좀 양상이 바뀌었다 그랬지. 만주 지역에서는 이제 일본이 본격적으로 중국과 전쟁을 시작하게 되면서 한국과 중국이 연합을 해서 일본인과 싸우게 되는 한중 연합작전이 많이 벌어졌었어. 그 다음에 중국 내부에서도 뭐 조선 의용대라든지 아니면 한국 광복군 같은 군대들이 창설돼가지고 일제와 전쟁을 하려고 했고, 김구 선생님이 이끌었던 한인 애국단 같은 경우에는 의열단 같은 의열투쟁을 통해서 일제에 공격하려고 했지. 뭐 윤봉길 의사나 이봉창 의사 같은 분들이 너희들 기억나게 될 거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간단하게 일제강점기의 통치와 그 저항에 대해서 지금 정리를 해본 거야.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선생님이랑 같이 일제강점기의 문화는 어떤 양상을 띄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자. 지금부터는 일제강점기의 교육과 그 다음에 역사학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 거야. 먼저 일제 같은 경우에는 한국의 민족 문화와 민족 의식을 말살시키려고 조선교육령이라는 교육정책을 펼쳤어. 이 교육정책은 한국인을 일본인에 흡수시키려는 그런 동화주의 정책이라고 볼 수 있는데, 한국인을 식민 통치에 순응하게 만들고 수준 낮은 교육을 함으로써 일본인보다는 아래에 있는 2등 국민을 양성하려고 했던 정책이라고 볼 수 있지. 그게 바로 교육정책이야. 뭐 시대에 따라 그 양상은 조금 다르지만 큰 틀에서는 일제강점기 내내 이러한 기조가 유지되었다고 너희들이 생각하면 좋을 것 같다. 다음으로는 역사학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게. 일제는 역사학을 이용해서 한국인의 민족적인 자긍심을 짓밟고 일본의 통치를 정당화하려고 해. 우리는 이러한 일본의 역사학을 식민사학이라고 부르는 거야. 식민사학은 오른쪽에 보이는 세 가지가 크게 있는데 차례차례 순서대로 선생님이 설명을 해줄게. 먼저 정체성론이란 것을 보자. 정체성론은 한국의 역사 발전은 일본의 고대 수준에 머물러 있다, 멈춰져 있다, 정체되어 있다. 따라서 일본이 발전시켜줘야 된다 라고 하는 논리야. 일본은 이렇게 생각했어. 자기 나라는 서양 국가들과 마찬가지로 고대, 중세, 근대 이렇게 차근차근 발전해 나가는 역사를 밟아나가고 있다. 그럼 조선은 아니다, 이렇게 주장한 거야. 그런데 얘들아, 사실 역사는 과학이랑 달라. 경향성은 있지만 딱딱딱딱 맞아 떨어지는 법칙 같은 건 존재하지 않거든. 근데 변하지 않는 법칙을 정해놓고 그거에 따르지 않으면은 발전하지 않는 거다, 멈춰져 있는 거다, 뭐 이런 것들은 옳지 않은 얘기라고 할 수 있지. 그리고 우리나라가 발전을 안 했던 것도 아니야. 조선시대 때 보면은 뭐 상품 경제라던가 뭐 시장의 발달 같은 부분을 봤을 때는 조선도 일제가 굳이 식민지 침탈을 하지 않더라도 스스로 발전할 수 있는 여지가 많은 국가였다. 비록 다른 나라보다는 느렸지만 그런 것들이 무슨 우리가 일제 고대 수준에 머물러 있다, 뭐 이런 것들은 아주 잘못된 이야기라고 할 수 있지.
자, 두 번째는 타율성론이야. 한번 읽어볼까? 한국의 역사는 주변의 외세에 의해서 계속 좌우됐다. 주변에 영향을 받아서 됐다. 자기 혼자 자율적으로 한 게 아니라 항상 남에 의해서 타율적으로 되었다. 일본의 지배가 이상한 일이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일본인들은 한국의 역사는 외국의 영향으로 됐다고 생각했는데, 대표적으로 고조선 시대 때 너희들 중국에서 위만이라는 사람 넘어오지 않냐. 그 다음에 너희들 옛날에 삼국시대 초창기에는 일본이 한반도 남부에 임나 일본부라는 것을 만들어가지고 지배를 했었다. 그 다음 너희들 고려시대, 그 다음에 조선시대 때 어떠냐? 너희들 사대주의 있지 않냐? 중국이랑 막 조공 책봉 관계하고 이런 거 있지 않냐? 너희들 스스로 할 수 없고 항상 외세에 기대고 외세에 좌우되는 그런 역사가 바로 조선 역사다. 그러니까 일본이 이번에 대한제국을 지배하는 것도 특별하지 않다. 너희들 역사가 원래 그랬다 라고 하는 게 일제의 논리다. 하지만 그렇게 따지면은 일본도 중국의 조공과 책봉 관계를 맺은 적이 있어요, 얘들아. 그리고 조공과 책봉 같은 경우에는 당시 동아시아의 일반적인 어떤 외교 질서였지, 그것을 우리가 역사를 자율적으로 가져가지 못했다라고 해석하는 것에는 좀 큰 무리가 있다. 임나 일본부 같은 학설은, 그리고 그것이 정확하게 한반도 남부를 일본이 지배했다, 뭐 이렇게 얘기하기는 굉장히 무리가 큰 허술한 그런 학설이라고 말을 할 수 있지. 결국 타율성론도 일제가 우리를 식민지 지배를 정당화하기 위해서 지어낸 그런 식민사학의 하나일 뿐이야. 마지막으로 당파성론이야. 당파성론을 주장하면서 일본인들은 이렇게 얘기하지. 한민족 너희들은 태생적으로 막 서로 편을 만들어가지고 막 싸우고 분열하고 그런 놈들이야. 이거 일제가 교화시켜줘야 돼. 일제가 교육해줘야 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런데 생각해보면 사실 국가 간의 분열은 오히려 일본이 더 심했어, 얘들아. 우리는 통일된 왕조를 계속 삼국시대, 고려시대, 조선시대 이렇게 갖고 왔지만, 일본인들의 역사를 보면은 그 안에서 서로 굉장히 다양한 정치체제들이 막 싸우고 그런 과정들이 있거든. 그래서 오히려 따지고 보면은 분열은 일본이 더 심하지 않았나? 약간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그 다음에 얘들아, 정치적으로 분열하는 것이 반드시 나쁜 건 아니야. 오히려 다양한 의견을 서로 전개하는 것이 더 건강한 사회고 더 건강한 정치라고 할 수 있다. 일본인들이 생각했던, 그리고 우리가 생각하는 정치가 발달한 뭐 영국이나 프랑스 같은 나라들도 다 당호를 나눠가지고 서로가 서로의 의견을 밝히고 있는 그런 다양한 의견을 존중하는 그런 정치가 이루어지고 있어. 그래서 당파성론이라고 하는 것도 사실 문제가 많은 그런 이론이다. 일제 말기에는 이광수, 최남선, 서정주 같은 대표적인 문학가들도 친일에 가담하는 등 일제시대는 문화 전반에 걸쳐서 지식인들을 친일 세력으로 육성하고 이들을 문화정책의 선전도구로 삼으려고 했어. 이광수 같은 경우에는 28 독립선언에 참가하고 독립운동을 하기 위해서 임시정부에도 참여하는 등 한때는 활발하게 독립운동에 참여했지만 나중에는 친일 문학가로 변신하게 돼.
최남선 같은 경우도 여러분이랑 그리고 선생님이 같이 읽었었던 3.1 독립선언서를 작성하는 등 아주 훌륭한 면모를 많이 보였지만 결국에 말년에는 친일 문학가로 돌아서게 된다. 서정주 같은 인물은 한국에서 굉장히 근대 시인으로 아주 유명한 사람이야. 너희들이 고등학교에 가게 되면은 문학 시간이나 이럴 때 서정주의 작품도 많이 읽게 될 거야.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 사람 역시 대표적인 친일 문학가이다. 우리 근대의 문학을 발전시키는 데는 큰 공헌을 세웠지만 그의 친일 행적이 남아있다는 그런 문제점이 있지. 물론 당시에 지식인의 입장에서는 친일을 하지 않으면 살기 어려웠을 수도 있어. 워낙 일제가 강력하게 탄압을 하던 시대잖아. 그지 얘들아? 그런데 모두가 독립운동을 할 수는 없어. 모두가 목숨을 걸고 독립운동을 할 수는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목숨 걸고 독립운동 하신 분들이 있잖아. 그지? 그리고 그런 분들 덕분에 우리가 나라를 되찾고 지금 광복된, 해방된 대한민국에 살고 있다면 우리는 덮어놓고 우리는 친일파 나쁜 자식! 막 이렇게 욕할 건 아니더라도 적어도 우리가 이러한 친일 행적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어떻게 하는 것이 옳았을까? 나는 과연 어떻게 살 수 있었을까? 라고 하는 부분들을 반성해보는 기회 정도는 가지는 것이 매우 중요할 거라고 생각한다. 선생님도 개인적으로 옛날에 서정주 시인의 시 같은 걸 읽으면서 되게 고등학교 때 감동받았던 적도 있고 그런데 참 이게 친일 행적 같은 걸 알게 되니까 마음이 좀 착잡해지는 부분들이 좀 있더라고. 다음으로는 우리 민족 문화를 수호하기 위한 노력에 대해서 좀 알아볼게. 뭐 한글이나 역사, 종교 같은 측면에서 이야기를 해볼 거야. 한글 같은 경우에는 일제강점기 때 국어를 일본어로 했어. 그러니까 국어라고 하면 우리는 지금 당연히 한국어를 생각하지만 일제시대 때는 국어 하면 일본어였던 거지. 그리고 교과서도 일본어로 쓰고 일본어를 적극적으로 보급하려고 노력했어. 이러한 상황에서 수호하고 보호하고 발전시키려는 노력이 있었던 걸 우리가 잊지 말아야겠지. 먼저 주시경 선생님 볼게. 주시경 선생님은 정말 세종대왕님이 한글을 만드셨지만 한글을 뭐라 그래야 될까? 그 체계를 잡고 재탄생시키고 우리가 지금처럼 한글을 쓸 수 있게 하신 분은 주시경 선생님이라고 말하고 싶어. 주시경 선생님이 썼던 글을 한번 읽어볼까? 오늘날 나라의 바탕을 보존하기에 제일 중요한 거는 나라의 말과 글이다. 글을 하지 않으면은 나라의 바탕이 쇠퇴할 것이고 나라 형세를 회복할 가망이 없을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는 말과 글을 열심히 연구해서 장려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하셨어. 일제시대 때 우리 말과 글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한 그런 생각을 갖고 계셨던 거지. 그래서 오른쪽에 보이는 것처럼 시대의 흐름에 따라서 우리가 우리 말과 글을 보호하기 위한 그런 노력들이 많이 있었어. 여기는 단체들을 너희들이 다 공부하고 막 무슨 단체는 뭘 했고 이런 것을 여러분들이 막 암기할 필요는 없다. 하지만 다만 일제강점기 시기에 우리나라의 많은 조상들이 한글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했다라고 하는 부분들은 꼭 체크를 해두죠. 먼저 대한제국 시기에는 주시경 선생님이 국어연구학회라는 것을 처음으로 만들었어. 하지만 주시경 선생님은 나중에 좀 일찍 돌아가신다.
그런 주시경 선생님의 유지를 이어받아서 일제강점기 때도 조선어 연구회나 조선어 학회 같은 한글 연구 단체들이 있었어. 여기서는 뭐 잡지, 한글이라는 잡지를 만든다거나 지금의 한글날의 모체가 되는 뭐 가갸날 기념일을 만든다던가 아니면 뭐 우리말 큰 사전 같은 걸 편찬하려고 시도한다던가 한글 맞춤법 통일안 같은 것들을 만드는 등의 노력을 했었지. 그리고 이러한 한글 연구학회는 광복 이후 한글 학회가 되어 아직까지도 그 명맥을 유지하고 있어. 일제강점기 때도 우리 말과 글을 위해서 노력하신 선배들의 노력 잊지 말아야겠지. 자, 일제강점기 때는 문맹 퇴치 운동이라는 것도 있었어. 무엇이냐? 문맹, 글을 읽지 못하는 사람들을 없게 하자. 우리가 1920년대부터 학생들이랑 지식인들이 농촌에 슉 가가지고 농촌에 있는 사람들한테 막 한글도 알려주고 여러 가지 지식들을 알려주는 거야. 그게 바로 문맹 퇴치 운동이다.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 문자 보급 운동, 말 그대로 문자를 알려주는 거겠지. 그 다음 두 번째, 여기에 중요하다. 브나로드 운동. 브나로드는 민중속으로라는 뜻이야. 그러니까 지식인들이나 학생들, 조금 배운 사람들이 아직 배우지 못한 사람들한테 가서 우리의 지식을 나눠주자라고 하는 게 브나로드 운동이고, 세 번째가 바로 야학 운동이다. 야학은 밤야, 배울 학자 써가지고 밤에 있는 학교야. 그러니까 밤에 가서 일하고 나서 사람들이 와가지고 일하는 사람들도 공부를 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것이 바로 야학 운동이었다. 이런 세 가지 문맹 퇴치 운동이 1920년대 후반부터 우리 사회에서 있었다. 지식인들 그리고 학생들이 많이 노력했었다라고 하는 부분들을 꼭 체크를 해두자. 일제 같은 경우에는 문맹 퇴치 운동이 점차 시간이 지나면서 약간 민족 운동의 색채를 띠게 되고 반일적인 색채를 띠게 되자 1930년대부터는 강하게 금지시키게 돼. 그리고 이 시기를 나타낸 선생님이 추천하는 책이 있는데 바로 심훈이 쓴 상록수라고 하는 소설이야. 농촌 계몽운동 시기를 배경으로 한 소설인데 선생님이 중학교, 고등학교, 그리고 군대 갔을 때도 아주 재밌게 읽었던 것 같아. 그래서 너희들도 한번 읽어보면 이 시기를 이해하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될 거다. 한글 연구와 문맹퇴치 운동 다음에는 역사 연구에 대해서 알아볼게. 일제가 식민사학을 주장하고 있을 때 우리는 어떻게 역사를 연구했는지 알아보도록 하자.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 순서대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 먼저 민족주의 사학이야. 민족주의 사학은 이름에서 보이듯이 우리 민족의 의식을 막 고취하는 거야. 대표적인 학자로는 박은식이나 신채호 선생님 같은 분들이 있었지. 특히 신채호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역사는 아와 비아의 투쟁이다, 뭐 이런 말을 했는데 아주 멋있지 얘들아? 그래서 나와 그리고 타인의 그런 상호작용을 통해서 역사가 발전해 나간다 라고 하는 부분들. 그래서 우리 민족의 이러한 아픔도 이런 발전 과정의 한 흐름에 있는 것이다. 우리가 이겨낼 수 있다 라고 하는 그런 민족 의식을 우리 국민들한테 심어주려고 노력하셨던 거지.
두 번째는 사회경제사학이야. 사회경제사학은 이렇게 주장했어. 우리의 역사는 다른 나라들이랑 똑같이 동일한 과정을 통해서 동일한 법칙을 통해서 발전해왔다라고 주장하는 거야. 이거 뭐에 대한 비판 같니 얘들아? 그래, 아까 식민사학에 보면 정체성론이 있었어. 일본은 이렇게 발전하는데 조선은 발전 안 하고 조선은 여기서 멈춰있다. 그러니까 일제가 도와줘야 된다. 이렇게 주장했던 게 정체성론이잖아. 하지만 사회경제사학의 학자들은 아니다. 정체성론 아니야. 우리도 다른 세계랑 똑같이 발전해왔어 라고 주장하는 게 사회경제사학이야. 정체성론을 정면으로 비판한 거라고 할 수 있겠지. 세 번째, 실증사학 같은 것도 있었는데 우리 역사를 실증적으로 연구하는 그런 역사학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종교계에서도 민족운동을 멈추지 않았다. 당시 유행하던 종교를 크게 5개만 선생님이 뽑아봤어. 먼저 대종교. 대종교는 단군을 신으로 모시는 종교야. 우리의 민족 종교지. 특히 만주 지역을 중심으로 항일 무장투쟁을 전개했고, 천도교, 그러니까 옛날에 동학이 발전된 게 천도교인데, 천도교 같은 경우에는 3.1운동을 주도한 게 천도교다. 3.1운동 같은 경우에는 종교계랑 학생계가 힘을 하나로 모아가지고 시작한 운동인데, 그 종교들 중에서도 중심적인 역할을 했던 게 바로 천도교라고 볼 수 있지. 천도교는 동학이 바뀐 거야. 자, 세 번째, 여러분들이 교회라고 알고 있는 흔히 개신교 같은 경우에는 신사참배를 반대하는 운동을 했어. 크리스트교 같은 경우에는 유일신을 믿잖아. 일본의 신한테 참배를 하라고 하는 건 참을 수 없는 일이었겠지. 그래서 개신교 신자들은 신사참배 거부 운동을 하고, 천주교 같은 경우 우리가 흔히 성당이라고 하지. 천주교 같은 경우에는 사회복지 사업을 하고 사람들의 계몽운동 같은 것들도 했었어. 원불교라고 하는 종교가 있는데, 이 원불교에서는 사람들의 생활을 증진시키기 위한 뭐 새 생활운동 이런 것들을 했다라고 하는 부분들 너희들이 체크해주면 될 것 같다. 이 수업에서 선생님은 너희들이 일제강점기 시기의 문화를 막 암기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거는 그 시기의 문화를 실제로 느껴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 그래서 오늘은 수업을 마치면서 두 개의 시 작품을 읽어볼 거야. 하나는 저항시인이라고 불리는 윤동주 시인의 작품이고, 하나는 친일 시인이었던 서정주 시인의 작품이다. 먼저 윤동주 시인의 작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 여러분도 읽어봐. 누나, 이 겨울에도 눈이 가득 왔습니다. 흰 봉투에 눈을 한 줌 넣고 글씨도 쓰지 말고 우표도 붙이지 말고 말쑥하게 그대로 편지를 붙일까요? 누나 가신 나라엔 눈이 아니 온다기에. 윤동주 시인의 편지라는 시인데, 선생님이 이걸 읽으면서 너무 마음이 아팠어. 겨울에 눈이 왔대. 그런데 편지 봉투에 원래 편지를 넣어야 되잖아? 근데 편지도 안 넣고 눈을 넣어가지고 누나한테 보내고 싶대. 근데 왜 그랬을까? 누나가 가신 나라엔 눈이 안 온대. 무슨 얘기일까 얘들아 이거?
우리가 1930년대, 40년대에 인적, 물적 수탈이 굉장히 많아진다 그랬지. 그러면서 많은 사람들이 뭐 징용이다, 징병이다, 뭐 정신대 근로령이다 해서 여기저기로 많이 끌려갔었어. 시대적인 배경을 보건대 이 화자의 누나도 그렇게 먼 곳에 가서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아. 그런 누나가 보고 싶었던 동생이 누나를 위해서 눈이 내릴 때 누나를 생각하면서 아, 누나한테 이 눈을 보내면 좋겠는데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그런 시라고 말할 수 있지. 정말 안타깝다. 그런 식민지 시기에 슬픈 마음이 그대로 전해지는 아주 좋은 작품인 것 같아. 그래서 우리가 이육사, 이상화, 심훈, 윤동주 같은 사람들이 흔히 저항시를 많이 써서 저항시인이라고 부르고, 뭐 이광수, 주요한, 노천명, 뭐 서정주 같은 분들을 우리가 이제 친일 시인이라고 얘기를 해. 그중에 우린 대표적인 또 친일 시인 서정주의 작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 조금 기네. 제목은 오장 마스이 송가야. 이건 좀 해석이 필요한데, 오장은 군대에서 5명을 이끄는 대장을 오장이라 그래. 오케이? 그리고 마스이는 사람 이름이고, 송가는 이제 보내는 때 부르는 노래야. 아, 레이터만은 여기서 면 말리련가. 얼굴에 붉은 홍조를 띠고 갔다가 오겠습니다 하고 웃으며 가더니 새와 같은 비행기가 날아서 가더니 아우야 너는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 마스이 히데오, 그대는 우리의 오장, 우리의 자랑. 그대는 조선 경기도 개성사람 인씨의 둘째 아들, 21살 먹은 사내. 마스이 히데오, 그대는 우리의 가미가제 특별공격대원. 우리의 동포들이 밤낮으로 정성껏 만들어보낸 비행기 한 채에 그대의 몸을 실었다가 내리는 곳. 조각조각 부서지는 산더미 같은 미국 군함. 수백 척의 비행기와 대포와 폭발탄과 머리털이 샛노란 벌레 같은 병정을 싣고 우리 땅과 목숨을 빼앗으러 온 원수 영국과 미국의 항공모함을 그대 몸뚱이로 내려쳐서 깨었는가? 그리고 깨뜨리며 자네도 깨졌는가? 장하도다 우리의 항공오장 마스이 히데오. 자, 얘들아, 이게 오장 마스이 송가라는 시야. 무슨 내용인지 알겠니? 내용을 보니까 마스이 히데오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 한국인일까 일본인일까? 한국인이야. 여기 보면 경기도 개성 사람이라고 되어 있지. 1930년대 40년대에서 이제 일본식 성명을 하면서 아마 개명을 한 것 같아. 이 사람이 비행기를 타고 가서 누구랑 싸우니? 원수 영국과 미국이래. 미국 군함이랑 싸우는 거야. 미국 군함에 배를 타고서 가미가제 특공대로 후 해서 자폭을 하는 거지. 그런데 그런 사람 보고 뭐라고 하고 있니 얘들아? 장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지.
그러니까 이 마스이 히데오라고 하는 사람이 희생된 거는 정말 슬픈 일임에 틀림없어. 하지만 그런 안타까운 상황을 바라보는 지식인 서정주의 글에 문제가 있는 거야. 뭐라고 하고 있니? 우리 땅과 목숨을 빼앗으러 온 원수가 누구래? 영국과 미국이래. 일제의 입장에서 보면 영국과 미국이겠지. 하지만 조선의 입장에서 우리 땅을 빼앗으러 온 원수가 누구니? 당시에. 일본이란 말이야. 그런데 일본 편에 서서 이런 식으로 작품을 쓴 거. 선생님은 조금 생각해 볼 여지가 있다고 생각한다. 그래서 태평양 전쟁 시기를 배경으로 했던 서정주의 시인, 그리고 마찬가지로 30년대, 40년대를 배경으로 했던 윤동주의 시까지 읽으면서 오늘 일제강점기의 문화에 대한 수업을 마치도록 할게. 여기까지 공부하면 총 7시간에 걸친 일제강점기 수업은 끝난 거야. 다음 시간으로 넘어가면 이제 해방 이후에 우리나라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를 배워보도록 할게. 좋아, 수고 많았다. 안녕.